자, 안녕하십니까, 마루안입니다. 자, 오늘은 two door coupe가 아니라 four 도어 세단으로 인사드립니다. 자, 그 채널 소개 영상에 보면 구독자 이십오, 이십육 명 됐을 때였는데 약 한 달 정도 지났는데 한 열다섯 명 정도 더 늘어서 마흔한 명이 되었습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두 달밖에 안 됐는데, 어, 사십 명이 돌파를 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이십 명까지는 알고리, 알고리즘이 도와줬는지 그 좀 금방 늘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처음에 올렸던 첫, 첫 영상 쇼츠가 올리자마자 막 이천이 넘고 그래서 와, 좀 신기하다. 예, 내가 이때까지 봤던 동영상들, 영상들처럼 조회수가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구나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처음에만 그렇게 많이 나오고 그 뒤로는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구독자 스무 명 됐는데 그 뒤로 너무 늘어나지 않아 가지고 어, 하다 영상 찍다가 조금 힘이 빠지긴 했습니다, 사실. 자, 그래서 채널을 소개하는 영상에 처음으로 구독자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구독, 좋아요 좀 부탁을 드렸었거든요. 어, 그래도 한 일, 이 주 동안 구독자가 전혀 늘지를 않아서 힘이 좀 빠지는 차에 주변에 지인들에게 좀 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. 어, 많이 알린 건 아니고 이제 구독자와의 그 인터뷰하는 컨텐츠가 제가 이제 제일 메인으로 삼고 싶어하는 컨텐츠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그래서 거기 이제 섭외를 하면서, 섭외하면서, 어, 유튜브를 시작했다 하니까 까-, 다들 깜짝 놀라면서, 어, 섭외에 흔, 흔쾌히 응해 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대여섯 명 정도는, 어, 출연 약속하면서 이제 그 구독을 눌러 주셨고, 나머지 한 대여섯 명은 제 느낌에, 어, 영상을 보면서 눌러주신 저를 잘 모르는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그분들께 일단 지인이든 지인이 아니든 간에 저, 저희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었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그 사십 명 정도 가지고 뭘 그러나 할 수도 있겠지만, 어, 영, 유튜브 하려고 마음먹었으면은 사실 영상을 그냥 아무도 안 보는 영상을 그냥 일기처럼 올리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. 누군가를 볼 거라고 예상 시청자를 염두에 두고 만들 텐데, 어, 예상 시청자가 나, 그, 나, 어느 정도 나와주면은, 어, 지, 즐거움, 제, 영상을 만든 즐거움이 있을 텐데, 어, 누-, 예상 시청자를 생각하고 올렸는데 아무도 안 봐준다. 네, 슬픈 이야기죠. 그러다가 이제 채널을 접는 것 같아요, 대부분.
자, 그런데 뭐 저는 애초에 뭐 일, 이 년 정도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거니까 어, 초기에 구독자가 많지 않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어, 저부터도 신생 채널에 구독 잘 안 누르게 되더라고요. 어, 왜냐하면은 조금 하다가 말 수도 있으니까, 어, 그리고 영상 퀄리티가 당연히 좋을 리가 없거든요. 대부분은 그 대형 채널이 어, 새롭게 만든 채널이 아니, 아니고서는 어, 다들 뭐 안에 내용과 정보가 굉장히 좋더라도 어, 계속 지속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독까지는 잘 안 누르는데 어, 저희 채널 눌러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그, 그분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어, 적어도 이, 삼 년 동안은 영상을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요. 어, 제 목표는 어, 일주일에 한, 한 영상 한 개씩 한 삼, 사십 분짜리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정도 되는 영상 한 개 정도는 매주 올리려고 합니다. 어, 목표는 금요일날 저녁 어, 한 아홉 시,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, 어, 최근에는 아홉 시 십오 분으로 예약을 걸어놨는데 오늘 저녁 아홉 시 십오 분에 어, 구독자, 두 번째 구독자, 어, 그 군대 한 달 앞둔 친구의 이 부가 올라옵니다. 자, 그런데 그, 어, 매주 영상을 올리려고 하니까 촬영을 자주 해놔, 해놓고 한 이, 삼 주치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는데, 아, 촬영을 그만큼 많이 못하고 있어요. 어, 아이디어는 조금 있는데, 어, 막상 촬영할 시간이 잘 안 나고 시간이 겨우 조금 났을 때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또 마음도 바쁘고 해서 대충 찍게 되더라고요. 어, 노하우도 없는 데다가, 어, 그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쉽지 않았는데 아무튼 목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Two-door coupe with G R eighty-six.